꼰대는 나이 불문 공감 능력의 문제이다. 젊음에도 불구하고 꼰대인 애들이 있어요. 어, 우리 애들 내 앞에서 그런 말 안 써. 우리가 못 알아들을 거기 때문에 그들이 안 쓰는 거예요. 이제 그 생각을 하는 순간 본인은 꼰대인 거죠. 네, 반갑습니다. 저는 젊은 꼰대가 온다라는 책을 쓴 이민영이라고 하고요. 에이치알디 전문가입니다. 에이치알디는 Human Resources Development. 그러니까 휴먼, 사람을 리소스, 자원으로 생각하고 얘를 development 한다. <laughs> 그러니까 사람을 개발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교육학을 전공을 했는데 그러니까 세부 전공으로는 에이치알디 이렇게 됩니다. 교육하고 강의하고 교육 설계하고 뭐 굉장히 다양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직접 짓지 않았고요.
출판사에서?
<laughs> 출판사에서.
괜찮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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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출판사에서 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목은 어떠세요, 그러면? 아,
저한테 출판사에서 여러 가지 키워드를 주셨는데, 아, 물론 이제 제가 강의할 수 있는 내용들, 제가 일하는 내용들하고 서로 공유를 막 해가면서 이 주제가 요즘 뜨는데 이거 한번 해보면 어떨까. 그래서 제가 너무나 그냥 흔쾌히 딱 잡아가지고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했으면 좋겠다 하면 할 얘기 많을 것 같다 해서 이제 하게 됐죠. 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신조어 얘기가 나와요. 햄최면.
오!
몰랐었어요.
역시!
역시!
제가 신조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많은 이제 어르신들, 좀 직급 있는 분들 뭐라 그러시냐면, 우리 애들 내 앞에서 그런 말 안 써. 우리가 못 알아들을 거기 때문에 그들이 안 쓰는 거예요. 못 알아듣는다라는 거를 저들이 알게 하면 안 돼요. 우리는. 나도 내가 사용, 빈번히 사용을 하진 않지만 너희들 문화를 어느 정도 공유를 한다라고 하는 이런 라포가 만들어져야 너무 어른 같지 않고 너무 선배 같지 않고 너무 꼰대 같지 않고 정말 얘기하고 싶은 매력적인 선배가 되는 거거든요. 적어도 우리가 왜 신문 기사 같은 거 볼 때 이 헤드라인을 보고 요즘은 클릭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 헤드라인에 모르는 신조어가 있어. 그러면 나는 그게 뭔지 모르니까 클릭을 안 해요. 그러면 그 자체가 나는 그들 문화를 스터디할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신조어는 내가 이걸 빈번히 사용한다 안 한다, 우리 조직원이 쓴다 안 쓴다, 이거를 뛰어넘어서 그냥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내가 그냥 아는 방법인 거죠. 이 얘기도 많이 해드리면, 야, 내가 지금 그거를 알아야 되는 군번이야? 나보고 지금 저거 배우라는 거야? 이런 분 되게 많아요. 이제 그 생각을 하는 순간 본인은 꼰대인 거죠. 저는 저도 이제 책에다가 쓴 내용이 있는데, 꼰대는 나이 불문 공감 능력의 문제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나이 드신 분들을 봐도 모두가 다 꼰대는 아니에요. 저 사람 되게 좋은 사람도 있고 되게 닮고 싶은 사람도 있고, 근데 또 젊음에도 불구하고 꼰대인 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저 사람을 공감하지 못하고 내가 이런 말을 했을 때 저 친구는 어떠한 느낌일까, 이런 걸 생각하지 못하니까 내 마음대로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타 등등 많은 연구들을 보니까 이런 게 있어요. 권력을 경험한 사람들은 뇌에 미러링 기능이 안 된대요. 그러니까 미러링 기능은 저 사람의 행동이나 어떤 말을 보고 이 사람의 어떤 그 감정을 같이 내가 느끼는 공감 능력이잖아요. 근데 권력을 느꼈다, 많은 성공을 경험했다, 이런 사람들은 미러링 기능이 실제 뇌에다가 자기장을 넣어놓고 검사를 해봤더니 그 기능이 제대로 활성화가 안 되더랍니다. 그러니까 나이랑 상관이 없는 거예요. 뇌에 공감하는 능력 자체가 원래 그렇게 태어나서 그럴 수도 있겠고, 아니면 정말 권력을 많이 내가 경험을 하다 보니까 이 기능이 안 되는 거일 수도 있겠고, 상대의 입장을 공감하지 못하니까 배려를 하지 못하고, 그냥 이러한 행동과 이러한 말들이 사람들이 봤을 때 아, 꼰대야, 꼰대 같아. 그러니까 이렇게 느껴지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보니까 정말 나이는 아닌 것 같다. 공감 능력의 문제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소통은 우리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소개팅을 갔다. 앞에 너무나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어떻게 합니까? 진짜 애쓰잖아요. 그러니까 소통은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감정이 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취업을 할 때도 애써서 면접 보고 들어갔는데 들어가고 났더니 내 마음이 흐트러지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소통을, 저는 항상 뭐라고 얘기하냐면 소통은 소통법, 스킬이 아니라 attitude의 문제이다. 태도의 문제라는 거예요. 근데 그 태도는 어떻게 만들어질 것인가? 이걸 봤더니 한국 사람 행복도 되게 떨어지는 거 아시죠? 그것처럼 우리가요, 부정의 감정이 여기 휩싸여 있대요. 한국 사람들이. 그러니까 뭐만 보면 나쁜 것만 생각이 먼저 나. 어, 저 사람 왜 저래? 아, 왜 이러는 거야? 저 오늘도 운전하면서 오는데 내 앞에 막 끼어들어. 아, 뭐야? <laughs> 나 바빠 죽겠는데. 아, 뭐, 저, 저희가 왜 저... 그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 끼어든다? 어머, 바쁜 일이 있나 봐. <laughs> 이거 잘 안 되죠.
안 되죠.
막 내가 바빠 죽겠는데 지금. 많은 연구, 연구에서도 나와요. 동북아시아 사람들, 한국, 중국, 일본 사람들은 우울 유전자를 갖고 있대요. 우리 중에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우울 유전자, 행복도 떨어지는 거, 부정적인 감정 습관 이런 것들 때문에 소통하고 싶은 마음이 잘 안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 조절이 먼저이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자기 객관화가 꼰대가 되지 않는 데 있어서 제일 필요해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수록, 직급이 올라갈수록 객관적인 피드백을 받을 일이 줄어들어요. 제가 지금 나이가 들어서 보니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사람들이 나한테 뭔가 얘기를 이제 안 해주는 어려운 대상이 된, 되어버렸으니까 정말 객관적으로 나 스스로 생각을 할 때 내가 부족한 면이 참 많구나 이런 생각을 정말 뜨문뜨문 이렇게 느끼면서 제가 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책도 쓴 거죠. <laughs> 젊은 꼰대 내 얘기를 막 해가면서. 그래서 사람들이 나이가 든다고 해서 나이를 허투루 먹는 게 아니야 이런 말을 하지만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 나이는 허투루 먹는 거예요. 그냥 <laughs> 먹을수록 객관적인 피드백을 못 받으니까. 그래서 스스로 끊임없이 본인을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돌이켜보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기회를 많이 가져야 된다라고 느껴요. 근데 세대마다 너무 다른 거죠. 삼팔육은 삼팔육대로, X는 X대로, 엠세대는 엠세대대로. 그러니까 스스로가 객관화를 그냥 이거예요. 내가 정말 잘하고 있나? 사람들이 볼 때 나는 정말 존경할 만한 사람인가? 배울 만한 점이 많이 있는 사람인가? 내가 꼰대는 아닌가? 이거를 늘상 내가 하고 있는 업무 방식이 틀릴지도 몰라. 이거보다 더 좋은 방식이 있을지도 몰라. 그러면 또 아주 어린 세대들은 디지털 네이티브이니까 이들은요, 디지털 기기를 다룬다, 업무를 한다 할 때 윗세대에 비해서는 굉장히 세련된 어떤 방법들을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게 다일까? 라는 거를 한번 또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근데 우리 아들만 해도 뭐 예를 들어서 줌으로 저희가 수업을 처음 시작해야 했을 때 저도 디지털 네이티브가 아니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모르면 아들한테 물어요. 성훈아 이거 뭐야? 알려줘요. 근데 모르는 게 또 생기잖아요. 그럼 또 물어요. 성훈아 이건 뭐야? <laughs> 우리 아들. 엄마, 엄마는 왜 줌의 알고리즘을 몰라? 이렇게 말해요. <laughs> 되게 웃겨요. 그러면서 마치 뭐라 그러냐면 엄마한테 점점 실망한다는 거예요. 난 정말 엄마가 아니 정말 대졸 맞아? <laughs> 우리 아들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자기가 그거 조금 안다고 해서 엄마를 <laughs> 무시하는 거잖아요. 하지만 본인도 본인에 대한 객관화가 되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요거에 있어서는 우리가 떨어질지 모르지만 또 또 다른 인사이트가 있는데, 그러니까 서로서로가 아는 게 달라서 그런 거지 그게 절대적인 어떠한 가치와 그 진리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끊임없이 나이에 대해서 성찰을 해봐야 되고, 그러기 위해선 서로 다른 세대랑 사이가 좋아야 돼요. 그래야 이들도 부담 없이 나한테 얘기를 해주고 나도 모르는 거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게 되는 거예요. 윗세대는 내가 모르는 거를 부끄럽게 생각할 거 없이 물어봐야 되고, 아랫세대는 저들이 모르는 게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그럼 본인이 조금 더 아는 게 있으면 알려주면 되는데 그걸 몰라? <laughs> 아니 그걸 몰라갖고 어떻게 팀장이 됐대? <laughs> 이건 아니라는 거지. 예. 제가 책을 쓸 때요, 젊은 꼰대가 온다 그러니까 이제 젊은 꼰대들이 읽어야 될까? <laughs> 근데 저는 세대 공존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누구나 다 꼰대가 될 수 있다. 그런데 우리가 수명이 길어지기 때문에 나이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오랜 기간 사회에 남아있을 것이다. 그러면 이제 밑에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들하고 불가피하게 일을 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거고, 이들도 꽤 오랜 시간 사회생활을 하기 위해선 이들을 이해하지 않으면 여기서 도태된다. 그래서 저는 서로가 서로를 이해해야 된다. 이 세대 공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세대부터 베이비붐 세대까지 <laughs> 모두가 다 읽어야 되는 게 아닐까. 스스로 네. <laughs> 스스로 꼰대라는 걸 인정하고. 제발 책을 좀 읽어주세요. <laughs> 왜냐면 이런 자기계발서를요, 많은 분들이 다 뭐라 그러냐면 다 아는 얘기야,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해, 하세요. 근데 그 말도 맞거든요. 근데 읽으면 또 새롭지 않던가요? 알지만 행동하는 건 달라요. 그래서 또 한 번 리마인드하고 또 한 번 나를 성찰하기 위해서 제 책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책을 <laughs> 읽고 끊임없는 성찰을 하면 우리도 탈꼰대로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